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주일도 이제 끝나면서 우리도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매일마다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인지 하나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굉장히 힘들 때도 있습니다. 능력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인간 능력으로 절대로 못 채웁니다. 하나님 은혜 필요합니다. 하나님 찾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 필요합니다. 모든 것을 다 내려놔서 예수님만 필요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죄송합니다. 저도 알러지 있는지 목소리가 좀 그래요. 찬송가 28장 새 찬송가도 마찬가지 28장입니다. 28장. 복의 구원 받으사 찬송하게 하셔서 다시 자비하신 능력할 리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로 <clears throat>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 받아 이 땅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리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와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일체 주의 은혜 사실 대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하늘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을 받으시고 천국 이소서. 아멘. 찬송가 71장, 71장, 새 찬송가는 50장, 또다시 찬송가 <clears throat> 71장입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바치네. 사랑하고 의지하여 주만 따라가겠네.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범사하게 바치네. 세상 고난 멀리하니 나를 받아 주옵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바치네. 크신 권능 충만하게 내게 내려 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모두 드리네. 아멘. 성경 말씀 사무엘상 7장, 사무엘상 7장 12절, 사무엘상 7장 12절인데요. 오늘 타이틀 제목에는 Till now the Lord has helped us. Ebenezer, 에벤에셀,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또다시 사무엘상 7장 12절 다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이것이 하나님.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또다시 우리는 하나님 말씀 읽을 때에 더 똑똑한 사람 되는 것보다도, 더 좋은 사람 되는 것보다도 우리는 하나님 사랑 더 깊이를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더 깊이 사랑 서로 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그래서 사무엘상 지난주에는 3장 읽을 때에 이제 사무엘 하나님이 처음에 불러셨죠. 세 번 부른 다음에 네 번째에 사무엘 엘리랑 같이, 요거는 엘리 목소리 아니라 하나님 목소리라고. 그래서 힘들지요. 하나님 우리 매일마다 지난주에 제가 얘기한 것 같이 하나님 목소리인지 어떻게 알 수 있는지 그거를 이제 3장에 그렇게 나와 있었는데, 또 다시 엘리 그때의 priest, 아이들 두 호프니 피니어스 다 하나님 말씀은 알지만 남용했다고 그 2장에 나와 있었죠. 그 엘리 아이들 두 호프니 피니어스 우상들 따라가는 것보다도 하나님 <clears throat> 제대로 섬기를 안 했다. 욕심 때문에, 그 다음에 유혹 때문에 하나님 다른 우상 따라가는 것보다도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를 못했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오늘 그 사무엘상 7장 4절 한번 읽어주세요. 그 뜻이는요. 이제 사무엘 불 때 후에 배틀 전쟁 한번 한 다음에 20년 동안 이제 사무엘 밑에서 잘 살고 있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도 엘리랑 비슷한 문제 있기는 있었어요. 하나님 제대로 안 섬기를 못하고 우상 이제 따라가는 뜻인데요. 사무엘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7장 4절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 같이 사무엘상 3장 4절 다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과 아스다롯을 제하고 여호와만 섬기라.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이 구절 볼 때는 두 가지. 첫째는 이제 나쁜 것을 우리는 너무 좀 쉬운 얘기예요. 나쁜 것을 빼야죠. 나쁜 것을 빼야죠. 그래서 거기는 우상 이름이 어떻게 되어 있죠? 바알, 바알, 바. 그 다음에 아스다롯, Ashtaroth and Baal. 그렇게 이름들이 그 우상들이고요. 그거는 이제 우상들 따라 나쁜 것을 빼고 그것만 아니라 제가 몇 목사님 설교할 때 포인트를 계속 나와요. 나쁜 거 빼는 것만 아니라 그 후에 보시면 여호와만 섬기라. 좋은 것을 제대로 그냥 아는 것만 아니라 좋은 것을 해야지 된다. 그래서 또다시 엘리는 나쁜 것을 안 해도 <laughs> 좋은 것을 제대로 안 했어요. 그래서 두 가지 요거 읽을 때 나쁜 거 빼는 거 그만큼 중요하지만 좋은 것을 아는 것만 인정만 하는 게 아니라 행위가 따로 가야지 된다. 그런 뜻이죠. In with the good, out with the bad. 그 <laughs> 영어를 그게 그런 말이 있어요. 좋은 것을 해야지 되고 나쁜 것을 <laughs> 빼야지 된다. 그 다음에 또 다시 두 번째 이 구절 볼 때는 그 시대는 영어를 얘기할 때 어떤 공동체? Agrarian 공동체. 그 뜻이는 농작, 농업, farming, farm. 예, 그때는 그 바알하고 아슈로스 거기는 무슨 뜻이면 거기 우상들이는 다른 게 아니라 그런 뜻이에요. 잘 먹고 잘 살자. 예, 아이들도 많이 낳고 잘 먹고 굉장히 간단한 얘기입니다. 그때는 farming 한 society인데 지금 보시면 우리는 farming 하는 사람들 많이는 없죠. 뭐 집 바로 뒤에는 열심히 깻잎을 키우는 사람들 많이 있지만 그래도 farming 한 society 아니고 요즘에는 어떤 공동체입니까? 월스트리트, stock market, 돈이 이제 돈 society 됐잖아요. 그래서 actually 굉장히 쉬운, 굉장히 쉽지만 굉장히 힘든 점. 지금 우리 우상들이 뭔지 잘 볼 때도 있고 잘 안 보일 때도 숨어, 숨어 있을 때도 있지만 굉장히 간단해요. 인기, 자존심, 고집, 돈, 유혹. 그거는 똑같아요. 지금인지 10년 전에인지 100년 전에, 1000년 전에 same thing. 똑같아요. 쉽게 볼 때도 있고 제가 가끔씩 이런 얘기를 하지만 문제는 굉장히 쉽지만 힘든 점. 인기, 자존심, 고집, 돈, 유혹, same thing. 그게 바알, 아스타로스 똑같은 겁니다. 우상입니다. 잘 볼 때도 있고 잘 안 보일 때도 있고 숨어 숨어 있을 때도 있습니다. 또 다시 믿음 굉장히 간단합니다. 굉장히 힘듭니다. 잘 볼 때도 있고요. 안 보일 때도 있습니다. 믿음 <clears throat> 그거를 생각할 때에 우리도 또다시 생각해야 됩니다. 그 4절 보실 때에 나쁜 것을 빼고 좋은 것을 해야 한다. 예. 그래서 또다시 사무엘상 4장 4, chapter 4 볼 때는 이제 사무엘 하나님 들은 다음에 이제 첫째 전쟁을 들어갔어요. 누구랑 전쟁했죠? 블레셋, Philistines 하고 같이 전쟁했어요. 근데 그때는 Philistine 사람들도요, 하나님이 누구신지 다 알았어요. 다 인정했어요. 굉장히 능력 있는 하나님이다. 그거는 틀림없이 다 알았어요. 사무엘상 2장부터 다 그거는 다 나와 있어요. 모세 시대에 애굽에서 Pharaoh 어떻게 됐는지 그건 소문이 everybody knew, 다 알았어요.
다 확실하게 알았는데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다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또다시 우상들이 계속 들어오고 하나님이 제대로 섬기를 못하고 그렇게 되니까 근데 하나님 안에 믿는 게 아니라 요거는 나 하나님이니까 그 언약궤 Ark of the Covenant, 그 언약궤 그 안에 10 Ten Commandments 있는 언약궤 그거를 들면서 Philistine 사람들하고 이제 싸우려고 갔는데요. 막 소리 지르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우리는 지금 전쟁 들어간다. 우리 하나님 no one can stop. 멈추는 no way, no way. Philistine 사람들도 <laughs> 겁났어요. Oh my gosh, 그 소리 지르는 사람들 누구지? 아니, 여호와 그 언약궤까지 온다고 들어보니까 다 겁나는 거예요. Philistine 사람들이. 전쟁 들어가자마자 4장 보시면 금방 졌어요. Philistine 사람들 말고 이스라엘 사람들 너무 쉽게 졌어요. 그 엘리 두 아들 피니어스 and 호프니 거기서 죽었어요. 4장 보시면 다 나와 있습니다. 언약궤를 훔쳐갔어요. 뺏어갔어요. 그 시대에 제가 if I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얼만큼 우린 틀림없이 이길 건데 완전히 하나님이 능력, 제가 그 시대에 살았으면 진짜 우리 하나님이 능력 있는 하나님인지 믿음도 그냥 확 없어질 것 같아요. 지금 읽어도 wow, 어떻게 그렇게 됐지? 하나님이 왜 그 언약궤를 쉽게 뺏어갈 수 있게끔 만들었지? 믿음이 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또다시 그리고 그거 들을 때에 호프니하고 피니어스 두 아들도 죽고 그 다음에 언약궤를 뺏어갔으니까 엘리는 그 소식 들을 때 어떻게 됐죠? 그냥 쓰러졌어요. 죽었어요. 그때에. 그렇게 됐는데 제가 생각해야 되는, 우리는 하나님을 도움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언약궤, 그거는 영화같이 그 언약궤 Ark of the Covenant 들어오면요 그냥 땅 있는 거예요. 하나님 뜻이는 어디 가면은 우리는 걱정할 필요 없어요. 겁날 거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 뜻이는 하나님은 은혜, 어디 가도 그대로 있을 거예요. 제가 그런 얘기를 이렇게 설명하는 게 제일 저는 좋아요. 그 바다 파도 전에 그런 얘기를 파도 하느님 은혜같이 하느님 뜻이는 파도같이 가면은 우리는 싸울라 그러면 그 파도 큰 파도가 오면은 어떻게 우리 이길 수 있어요? No way. 큰 파도가 오면은 우리가 다칠 건지 죽든지 그 파도는 그대로 가요. 하지만 그 파도 그 능력 잘 탈 수 있으면 기쁨 그거 진짜 그거 experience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뜻, 하나님 은혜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5장 보시면 바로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느님 그 언약궤 거기 있을 때 뺏어가는데 wow, 너무 how can that happen 그렇게 생각하지만 이제 Philistine 사람들도 인정했어요. 그 하느님의 능력 있는 이제 Ark of the Covenant 뺏어갔다, 이겼다. 근데 그냥 아무렇게 하는 것보다 이 하느님은 대단한 하느님이 인정했는데 어디 사무엘상 5장 3절 보시면 아시다드, 한글말로 좀 제가 모르니까 아시다드를 가져가고 거기 구역에 가져갔는데 우상 있는 방이 있었나 봐요. 거기는 굉장히 유명한 우상 있는 대간 거기 있었는데 이제 그 언약궤를 그 안에 넣었어요. 그 안에 넣자마자 이제 와, 요거는 대단한 하나님, 다른 우상들이랑 같이 있으면 너무 좋겠다. 그 대단한 하나님 우리가 이겼다. 진짜 이겼습니다. No, 하나님 뜻이는 파도같이 가면은 우리는 걱정할 필요 없어요. 그래서 그 같은 방 안에 있는데 그 우상들 많이 있는, 굉장히 유명한 우상에는 대간 같이 있으니까 나가서 다시 들어오니까 거기 있는 우상이 무너졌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상하다. 그래서 거기 있는 대간 우상을 다시 고쳤어요. 다음 날 오니까 또 다시 그 우상이 무너졌어요. 갑자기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 암 같은 plague, 애굽 그 파로 같이 plague 같이 똑같은 건 아니지만 비슷하게 다 암 같은 거를 다 났어요. 그래서 우상은 무너졌고 하느님 언약궤만 있고 그렇게 되니까 그 사람들이 인정만 하는 게 아니라 요거는 진짜 this is not 인정은 아니고 요 하느님은 진짜 하느님이다.
겁나면서 can't do this, no way. 그래서 그 언약궤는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보냈어요. South 쪽으로 보냈는데 Gath 8절 보시면 Gath를 거기를 보냈어요. 거기를 보내니까 똑같이 거기 있는 사람들도 다 암 같은 plague 그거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11절 보실 때에 안 되겠다고 하느님 언약궤는 원래 있는 자리에 다시 갖다 놔야지 된다고. 하느님 뜻이는 그대로 가요. 우리 따라가도 안 따라가도 하느님 뜻이는, 하느님 은혜는 그대로 있습니다. 우리는 하느님 도움할 필요 없이 우리는 어떻게 하느님을 도움할 수 있습니까? 하느님 은혜는 우리 도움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같이 에베니저 그 7장 12절 또다시 보면은 에베니저 그 뜻이가 하나님이 우리 도움이다. 여태까지 도움했었다. 그 언약에는 그대로 가고요. 하느님은 우리 계속 도움합니다. 오늘 찬송한 것 같이 주의 크심 도움 받아 이때까지 이때까지. 영어를 읽으면요, 에베니저 그대로 그렇게 나와 있어요. 에베니저 그 돌. 하느님 뜻이는 그대로 가요. 우리는 뭐 따로 가도 안 따로 가도 그대로 가요. 안 따로 가면은 파도같이 우리는 다칠 건지 죽을 수도 있습니다. 세상에서 죽는 것보다, 세상에 죽는 거 아니라 영원토록. 근데 같이 있으면 하느님 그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7장 2절 보실 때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계속 20년 동안 하느님을 계속 찾고 있었다. 하느님 진짜 원했었다. 하지만 우상들을 안 빼고 하느님을 제대로, 그러면 절대로 그 파도대로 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사무엘 얘기를 해야지 됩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이스라엘 사람들, 우리 하느님 백성들, 하느님 계속 찾으려면 나쁜 것을 빼고 좋은 것을 해야지 된다. 그렇게 간단합니다. 우리는 우상 잘 볼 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숨어 있을 때도 있습니다. 성경책 읽으면서 그 숨어 있는 우상들도 다 나타나요. 하느님대로 따로 가야지 됩니다. 이제 끝나면서 한 구절만, 아니, actually 세 구절만 읽고 싶은데요. 디모데 후서 2장, 디모데 후서 2장 13절 다 같이 읽어주세요. 근데 그 전에 디모데 후서 2장 13절이지만 그 바로 전에 11절 보시면 우리가 하느님이랑 같이 죽으면, 예수님이랑 같이 죽으면 하느님이랑 같이 살 수 있습니다. 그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12절에는 우리는 힘든 것을 같이 참으면 하느님이랑 같이 승리 있을 겁니다. 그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를 deny, 우리를 안 보내겠다고 <laughs> 같이 있을 거다고 그런 뜻이 있습니다. 13절 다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우리는 하느님 믿어도 안 믿어도 하느님 뜻은 그대로 가요. 그 뜻을 싸우면 or 같이 안 가면요, 우리는 다칠 수 있습니다. 그냥 다치는 게 아니에요. 영원토록 우리는 죽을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만 아니라 영원토록 그런 뜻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대로 섬기를 못할 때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거 알면서도 바꾸기 굉장히 힘들 때 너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제대로 섬길 때 섬기는 거 잘 못할 때 모를 때도 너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 더 깊이를 원하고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뜻을 더 깊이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안 바꾸는 하나님, You never change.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를 이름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